반갑습니다. 도하이. 예. 오늘 시간에는 지금 2020년도, 지금 한 몇 개월 안 남았죠. 몇 개월 안 남았는데 도배기능사 자격증 시험의 내용이 바뀝니다. 어떤 내용으로 바뀌는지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서 이제 좀 이 문제의 내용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기존에는 좀 현실감 없이 그냥 단순한 정사각형의 그 공간에서 뭐 종이 바르는 거를 익혔다면, 이번 2020년도 지금 3월이니까 4월, 이제 5월 조금 이제 요번 시험이 이제 두 번밖에 안 남았거든요. 19년 시험이 2020년도 1회 시험부터 도배기능사, 국가도배기능사의 시험의 내용이 바뀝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쉬웠던 시험은 이번 해가 마지막이다, 그렇게 보시고 지금껏 준비하셨던 분들은 이번 해에 웬만하면 다 붙으셔야 되고, 다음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을 참고해서 이제 어떻게 변형이 될 것인가에 대해서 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자료 영상 같이 보실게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 내용이 이제 2020년도 도배기능사 침실 정배에 바뀌는 내용입니다. 일단 1-1-ABC면으로 봤을 때 우리가 정면에 보이는 면 말고 이 부분은 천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천장에 보면 이제 모양이 약간 바뀌었죠. 천장에 보면 모양이 약간 바뀌었습니다. 화재 감지기, 전등, 이거 들어오는 건 똑같죠. 그런데 기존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이렇게 상자가 이 턱아리가 있었죠. 이렇게 벽이라고 해야 되나? 벽이 있었는데 이 천장 쪽에 이 벽이 사라지고 이쪽으로 이제 문틀이 있는 쪽, 요렇게 안쪽으로 들어간 요 면이 하나 생겼습니다. 요 면이 하나 생겼고요. 그리고 입구 쪽으로 보면 이렇게 입구겠죠. 예. 기존에는 이런 식으로 턱아리가 있었다면 이건 없어지고 이제 이쪽으로 안쪽으로 쏙 들어간 턱아리가 생겼다. 요 턱아리가 생겼다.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나머지 부분은 뭐 천장은 똑같은 것 같아요.
자, 여기가 우리가 지금 기존의 시험에서 띄움 시공을 하던 자리입니다. 띄움 시공을 하던 자리. 기존 시공에서 띄움 시공을 하던 자리인데 여기서는 문이 생겼어요. 문이 생겼어. 문은 뭐 아마 도배를 안 하겠죠. 문은 도배를 안 하고 지금 여기에 문상이 생겼어요. 문상 도배를 해야 됩니다. 문상 도배를 해야 되고 스위치, 콘센트, 그리고 걸레받이. 걸레받이가 기존에는 없었죠. 그냥 맨바닥에 바로 반듯하게 잘라서 작업을 했었는데 이젠 걸레받이를 준비를 해서 이 걸레받이 쪽에 칼받침으로 종이를 태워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중요한 사항이 뭐냐면 커튼박스가 생겼어요. 커튼박스가 생겨서 폭 15짜리 커튼박스가 생깁니다. 그래서 커튼박스를 시공을 해야 된다. 전등 화재 감지기. 뭐 전등은 기존 동그란 전등 그대로 해놓은 것 같네요. 그리고 화재 감지기 있고요. 자, 다음 거. 자, 이쪽이 기존에 봤던 A면이에요. 창문이 있는 곳이죠. 창문이 있는 곳이고, 이쪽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걸레받이 다 돌아가고요. 걸레받이 돌아가고 창문 돌아가고, 여기 보면 이렇게 턱아리가 있어요. 턱아리. 환장하겠죠. 턱아리가 있습니다. 이제 턱아리가 있고, 그리고 여기는 보라고 해가지고 우리 속칭 말하는 하리 있잖아요. 하리라고 말하는 거. 튀어나온 그런 구조물이 이제 천장 쪽으로 하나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창문이 있는 쪽에서는 이 튀어나온 턱이 생기는 거고, 다른 면으로 봐서는 이쪽에는 이쪽에서는 이제 커튼박스 쪽이 또 생긴다. 이렇게 보셔야 되고요. 문틀, 바깥쪽 문틀, 그리고 걸레받이 다 돌아가고요. 그리고 걸레받이 콘센트 합판, 그리고 보라고 되어 있죠. 이 보라는 게 튀어나온 턱을 말합니다. 튀어나온 턱이 있어가지고 거기도 지금 작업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그리고 이 시험의 지금 내용으로는 장판 시공이 지금 빠져 있어요. 장판 시공이 빠져 있기 때문에 장판 시공이 실제로 빠지는 건지 아니면 따로 변경되는 내용이 없어서 그 내용을 생략해 놓은 건지는 나중에 조금 더 알아봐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단면도에 그 내용이 나와 있나요? 전등은 receptacle 원형 높이 45 정도의 receptacle 정도만 설치. 화재 감지기는 파이 110짜리 높이 40mm 정도요. 스위치는 76, 123, 7mm 정도. 그러니까 일반 표준이죠. 표준 스위치입니다. 예. 그리고 콘센트는 매입형 76, 123, 9mm. 예, 콘센트 매입형 설치. 그리고 합판 이음 개소는 벽면당 한 개소가 되도록 제작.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합판 두 장으로 한 면을 만들어라 이런 뜻입니다. 가설물 구조는 임의로 변경이 가능하나 실내 내부의 구성 및 크기 등은 변경할 수 없다. 가설물의 구조라는 것은 이제 그 부스를 말하는 거죠. 부스의 외형은 뭐 이래 만드나 저래 만드나 상관이 없고, 대신 그 안에 들어가는 문틀이라든지 걸레받이라든지 몰딩이라든지 보라든지 뭐 등 위치 뭐 이런 것들을 말합니다. 실내 내부의 구성 및 크기 등은 변경할 수 없다. 지금 이런 식으로 내용을 나와 있어 가지고 이제 시험 내용이 바뀌는 부분이 지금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천장 같은 경우 화재 감지기, 전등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문틀이 또 생겨요. 문틀. 그리고 이렇게 되겠죠. 이제 뭐 구조가 막 복잡해졌습니다. 걸레받이, 커튼 박스, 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내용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이제 말 그대로 도배에 조금 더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기존에 그냥 반듯하게 위에서 아래로 내리던 그런 구조의 작업으로는 이제 시험을 통과하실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실크 비닐 벽지 그리고 종이 벽지 이렇게 들어가야 되잖아요. 둘 다 무늬 벽지로 시험을 치기 때문에 연습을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예전에는 뭐 그냥 도배기능사 쉽게 땄다면 이번에는 말 그대로 약간 현실감 있는 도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과 숙련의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2020년도 변경되는 도배기능사 시험 부스의 그 외형을 알아보는 시간으로 내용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더바이.